사랑하는 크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튜브만을 위하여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군전역한 김동원, 그의 목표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 오후 네 시 오십팔 분. 오늘 군전역한 김동원 씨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성! 병장 김동원 오늘 전역합니다.
오늘 저녁인가요?
네, 오늘 열두 시 지나면은 이제 전역합니다.
어, 오늘 열두 시. 그럼 오늘까지는 아직 군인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 밖에 안 나가고 있는데 <laughs> 원래 성격상 바, 밖에 원래 잘 안 나가기도 하는데 사고라는 게 나 모르게 나는 거니까 네, 조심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내일부터는 민간인이라서 이제 이 영상은 이제 내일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구일 날 올라갈 예정인데, 이거 지원님한테 말 안 했어요 아직. <laughs>
어, 자고 있더라고, 선풍기 켜놓고.
<laughs> 좀 이따 이제 카톡, 카톡 보면은 일거리 생긴 거 알고, 알기 때문에. <laughs> 뭐.
네, 지금 충분한 숙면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니, 김동원 씨 소식도 소식이지만 크튜브 편집자 김지원님의 평소 일과는 어떻습니까?
일단은 뭐 한 아홉 시인가 여덟 시 반쯤에 나가서 이제 가게 가가지고 일을 합니다.
반찬 가게.
네, 세 시, 네 시쯤 와요.
신정동에 오늘은 이 반찬.
맞습니다. 신정삼동 푸르지오 앞에 있는 오늘 이반찬에서 일을 하고 와가지고 한 한두 시간 쉬다가 이제 뭐 재원이 형 방송 슬슬 하면은 그때부터 방에서 이제 스피커로 재원이 형 목소리가 들려.
네.
내가 볼 때는 에?
헤드폰은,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안 끼는 이유가 있나요?
글쎄요. 저도 그게 좀 궁금하긴 한데 항상 이게 스피커로 재원이 형 목소리를 듣더라고.
아니, 너, 아니, 넌지시 이어폰을 선물하는 건 어떨까요?
혼자 듣기에는 조금 힘든가 봐, 내가 볼 때. 아 근데 혼자 이렇게 방에서 이어폰 끼고 듣기에는 목소리가 좀 아쉽나 봐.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인 것 같아서 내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이제 맨날 쉬라고 막 하는데 반찬 가게 일하지, 편집하지, 거기다 게임도 하지, 뭐 애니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뭐 합니까?
네네.
시간이 남나요? 잠을 안 자나요, 김지원님은?
네, 일단 잠을 한 네 시간 정도 잔 다음에 와, 일을 갔다 와서 낮잠을 한, 뭐 길게 자면 뭐 한두 시간 자긴 하는데 그래도 뭐 여섯 시간 정도 돼요.
아니, 어, 여섯 시간 자고 어떻게 되죠? 워낙 통뼈긴 하지만.
그 안 자는 시간에 항상 뭘 해요. 스트림을 본다던가 편집을 한다던가 뭐 애니를 본다던가 게임을 한다던가 이제 그냥 아 이러면서 허비하는 시간이 없어요.
어. 예전에는 굉장히 그 연애 생활이 활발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나요?
그쵸. 이제 <laughs> 그러기도 하고 근데 좀 옛날부터 원래 그래가지고 와 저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밥 벌어먹고 사나 했는데 근데 그게 또 장점이 돼가지고 할 줄 아는 게 너무 많으니까 네, 그게 또 장점이 돼가지고 이제 그걸로 또 밥 벌어먹고 사는 거죠.
<laughs> 아니, 어제 간만에 그 크게도 보다가 제이 외국어 뭐 얘기가 나왔어요, 대학교.
네.
그래서 저 중국어 좀 해달라고 했더니 니 치팔로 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에, 그 뭐냐 한국어로도 자주 하는 말이고
아, 평소에 중국어 좀 하십니까, 김지원님?
네, 아무래도 대학교도 이제 중국어 전공으로 좀 배, 전공은 아니고 좀 배웠던 것 같고 뭐 일본어도 좀 할 줄 알고 다 세계 국어가 다 비슷해요.
아, 일본어.
한국어가 좀 따, 떨어지니까 수준을 맞춘 거죠.
<laughs> <laughs> 아, 지금 김동원님 인터뷰인데 어, 잠깐 좀 샜고요, 옆길로. 좋습니다.
네네.
오늘 이제 저녁인데 나온 지는 오래됐잖아요.
나온 지는 이제 한 달하고도 오 일이 지났죠.
아우, 휴가를 뭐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 이거 신고 넣으면 안 됩니까?
형
어떻게 휴가를 그렇게 많이 받죠?
군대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뭐 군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휴가가 다 군대마다 다르지만 저희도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었어요.
<laughs> 예.
오십 며칠 정도 되는데 예 오십 며칠 정도면 진짜 많은 편이 아니고 뭐 항상 좋은 애들 막 금수저 애들 얘기만 하잖아요.
뭐라고요? 많은 편이 아니었다고요? 아,
군대도 막 옆에 주위에 보면 백 일 뭐 구십 일 이렇게 받는 사람들 진짜 많았거든요.
아, 또 인사과 출신이니까 그런 게 보이겠네요.
예. 동기들도 뭐 한 달 전에 전역해 가지고 전화 오고 막 이러더라고요.
음.
"형 전역했어?" 이러면서 저 전화 오더라고요.
아니, 동기인데 한 달 전에 먼저 나가서 전화를 와요?
예. 저 걔는 군 뭐 휴가 한 팔십 일 막 이렇게 되니까.
와. 이야, 빡세다.
예. 저는 그래도 많은 많이 받은 편이에요, 열심히 좀 해 가지고.
음. 본인은 군생활 열심히 했다. 뭐 나머지 사람들 다 말하는 본인은 뭐 A급이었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아 그 제가 열심히 해서 A급이 아니라 주위 애들이 떨어져요.
아.
제가 훈련소에 있을 때도 한 이백 명 정도 있었는데 그때 체력도 오 등 했거든요, 제가.
아. 오 등 했어요.
나이 스물아홉 에 가 가지고. 근데 저는 뭐 하나도 준비해서 간 게 없는데 주위 애들이 떨어져요.
예. 에이! 의경 준비한다고 졸라 했잖아요, 운동.
근데 거 그게 막 거기 막 체육 출신도 있고 이런데 그런 애들 말고 이제 민간인들 중에는 <tsk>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런 군대는 참 신기한 곳이에요.
아, 그건 그래요. 원래 그래. 음. 남자 평균 턱걸이 한 개 할 수 있냐 없냐, 못하는 쪽이 훨씬 많을 겁니다.
아이 남자 평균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턱걸이를 하야 하냐 안 하냐에 따라 남자냐 아니냐를 따져야지.
<laughs> 그러면은 그럼 우리 우리나라는 여성분들이 더 많으신데요?
<laughs> 위험한 발언. 아 나 이거 안 되겠다.
저 포함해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요즘 세상이 또 이렇게 바뀌어 가지고 턱걸이로 이렇게 일반화하면 안 되지만 그냥 턱을 기르면 되지 뭐.
<laughs> 아, 턱걸이가 어려워. 아, 그렇지만. 아. <laughs> 일단 오늘 이제 전역을 하셨는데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가족분들이 뭐 오늘 저녁일로 치십니까? 아니면 이미 도착했을 때부터 저녁일로 치는 겁니까?
이미 전역했을 때 이제 도착일로 치고 있는 것 같고 사실 예 도착했을 때도 그렇게 뭐 전역일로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아, 말년 나왔을 때부터. 음.
그리고 뭐 어 저도 군 생활을 그렇게 힘들게 한 편은 아니어 가지고 가족들이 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다."
음.
이런 느낌보다도 "어이구 끝났네?" 이런 느낌이고 저도 게임을 하는 동안 이 스무 살을 내내를 군대 때문에 걱정해 가지고 네 그게 쪼끔 후련하긴 하죠.
음. 그렇죠. 아, 후련한가요? 아니면 이제 앞날의 걱정이 더 많은가요? 왜냐면은 어제 크게도 글을 보다가 군대 전역하는 글을 봤어요.
네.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한테 전화, 막상 전역하는 날은 별로 기분이 좋진 않았다.
네. 네.
왜냐면은 이제 앞날 걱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뭐 걱정이 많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김동원님은 어떻습니까 지금?
음. 음. 그렇죠. 저도 뭐 걱정이 많긴 한데 그게 딱 걱정이라는 한 자리에 이제 종류만 바뀌는 것 같아요. 군대 끝나니까 다른 걱정이 이제 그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음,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네, 군대 전역을 하셨는데 뭐 지금 장욱, 박수호, 윤영서, 조중혁, 박진혁 많잖아요.
네.
군대 전역하고 복귀한 사람들.
맞아, 맞아. 네.
본인은 어떻습니까?
아 저는 근데 스타투 이제 군대에 있을 때도 좀 지에스엘 같은 거 하면 좀 챙겨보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그 시간에 항상 일어나 있으니까 봤어요, 게임 같은 거를.
예, 예.
어 보면 아 재밌긴 한데 '아 나도 저 자리에 내가 갔어야 됐는데.' 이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아, 그거는 솔직히 저는 방태수 우승할 때 말고는 없었어요. <laughs> 나는 어 그거 말고는 없었어요.
이번에도 뭐 예선 뚫은 명단에서 뭐 아마추어 출신 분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거 보면서도 '아 내가 했으면 뚫었겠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했어.
왜냐면 또 뚫어도 이게 뚫어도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어 어 네.
예선 뚫는 걸로만 어떻게 목표를 가지고 갑니까, 그쵸?
그렇죠. 저도 그래서 이제는 우승 같은 목표가 아닌 좀 다른 목표를 잡아서 게임을 좀 하고 싶긴 해요.
음, 아 잠깐만, 게임을 계속 한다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러면은
아니 아니요. 그 게임 말고 그 아케이드 같은 느낌이 있어요.
게임 말고 아케이드 무슨 말씀이시죠?
이거는 게임이라고 보긴 힘들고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바둑 같은 느낌.
바둑 같은 느낌.
예.
일단 뭐 StarCraft 투 프로게이머로 복귀는 안 한다.
근데 그 제가 군대 가기 전에 그 말 했었잖아요. 복귀하게 되면 진짜 뺨을 때려달라 찾아와서.
뺨은 지금도 때리면 되지 않나요?
근데 이 말을 잘하고 간 것 같아. 한 번씩 아 복귀 생각이 날 때마다 '어 아니지, 아니지.'
아, 그 말 잘하고 갔다. 아, 어떻게 복귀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복귀가 아니라 이제 스타투로 스트림을 한번 해 봐야겠다.
음,
그러다 보면 또 예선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바 이제 채팅에 "헐 안 한다 그래 놓고 하네. 아무리 프로 아니더라도 예선 결국 나가니까 프로 아님?
음.
방맹이 맞아야겠네." 이런 거 하면 내가 못 참을 것 같은 거야.
<laughs> 아, 또 거품 불고 개지랄했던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제 프로라는 게 뭐 자격증이 있는 건 아니니까 이 기준이 애매하긴 한데 그렇게 하는 사람 한두 명 있으면 나 좀 힘들 것 같더라고.
<laughs> 그쵸. 애매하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생각도 좀 했었지 장난 삼아서.
그러면은 이제 스타투 프로게이머는 안 하는데 어떤 걸 하실 생각인가요? 그러면은
아 저는 이제 티에프티 롤토체스를 네 롤토체스를 할 생각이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티에프티. 아, 롤토체스. 지금 티어는 뭐죠?
티어는 이제 다이아인데
오!
사실 예 <laughs> 누군가를 이제 뭐 가르치거나 뭐 할 실력은 아니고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
<laughs>
방송하다가 재미도 중요하지만 아 방송하 시청자분들도 잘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치, 그치.
'아 그 사람들 거 빨아먹어야겠다 내가 방송하면서.'
<laughs> 아, 그거 그거 도움돼요.
<laughs> 이 생각이 들었어요 좀.
그거 도움돼. 시청자 부류가 그런 두뇌 게임들은 약간 근데 훈수인데 좀 기분 안 나쁘면서도 도움이 되는 시청자들이 있어.
그런 거 있잖아. 이제 모여서 얘기를 하다 보면 머리 하나보단 두 개가 낫고 두 개보다 또 세 개가 낫잖아.
그치.
하다 보니까 이제 나도 또 티어 욕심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하면서 '방송을 빨리 켜야겠다.'
아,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휴대폰으로 이제 군대에서 한 이 주 정도 하루에 한두 판씩 했었는데 이제 전역하고 한 달 동안 했죠, 컴퓨터로.
오, 거의 그러면 한 달에 다이아 찍었다.
어 그쵸. 봐야죠. 군대에서 한 거는 사실 뭐 그때는 한 것도 아니니까.
네.
지금 뭐 티에프티 라이엇에서 돈 많이 투자하고 막 그런 거 좀 있긴 하던데 억대 상금 한번 노려보겠다.
하다 보면은 뭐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은 뭐 대회나 이렇게 프로 욕심보다는 이 게임을 통해 가지고 좀 시청자분들이랑 좀 재미 잘 놀 수 있으면은 그것만으로 충분하죠.
어. 약간 그 반프 반스, 반 프로게이머 반 스트리머.
아니야. 칠 칠스 삼프.
칠스, 칠스 삼프.
칠스 삼프. 예.
어, 칠스 삼프. 그럼 방송을 이제 어디서 하나요? 어디 아프리카 가서 하나요?
아 아니요. 방송은 이제 저의 고향과도 같은 트위치에서 할 생각이고
오, 트위치에서.
아프리카 지에스엘 많이 나가긴 했는데 방송을 일단 트위치에서 많이 했으니까.
아, 아프리카 쪽에 뭐 롤이 좀 활성화돼 있지도 않나요?
어 맞아요. 거기도 이제 티에프티 같은 거는 시청자가 트위치나 뭐 아프리카나 많더라고요.
그쵸?
그렇긴 한데 저는 그래도 트위치에서 방송을 했었으니까 그리고 스타투 하는 사람들도 트위치를 많이 하니까 뭐 오다 가다 이제 보는 맛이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아, 아, 감, 시청자 콩고물 받겠다.
뭐 오픈빨 좀 떨어질 수도 있겠죠.
아, 콩고물 좀 받겠다.
근데 저는 <tsk> 네 사실 완전 바닥부터 시작한다면 완전 다른 게임이다 보니까 또 바닥부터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하고 있어서.
다른 게임이죠. 그쵸? 성공한 선수가 한 명 있잖아요. 최성훈 선수라고.
어 맞아요. 그 선수는 영어로 방송하는데 전 그 선수 방송도 좀 챙겨봐요.
어.
그거 보니까 쪼끔 프로 욕심 나긴 하더라고. 팀 들어가고 싶긴 하더라고. 이 멋있잖아요. 그 우리가 좀 얘기했던 포션님이나 이 스트리머 소속으로 팀에 들어가서 이제 그런 게임을 한다는 거 어 진짜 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매력적이죠, 매력적이죠. 왜냐면 방송적으로도 재밌고 프로게임도 하면 좋으니까.
예. 그쵸. 그런 뭔가 회사에 들어가는 느낌보다도 뭔가 팀에 들어가는 프로의 느낌? 좀 뭔가 다른 비슷한데 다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방송은 당장 내일부터 합니까?
네. 내일부터 이제 주말 동안 하면서 이것저것 뭐 또 해 보면서 보완해야 될 게 생기니까 그런 것도 보완하고
지금 잠깐 정해놓은 그런 거 없나요? 뭐 몇 시부터 한다, 뭐 일주일에 몇 번 한다.
네 맞아요. 저는 이제 네 시 이제 다섯 시 다섯 시부터 할 생각이고
아, 잠깐만요. 또 아직도 내일 방송하는데 네 시, 다섯 시 이걸 생각합니까?
아니요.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네 제가 원래 네 시를 생각했었는데 방송을 좀 하려면 다섯 시부터 해서 한 시까지는 고정으로 할 생각이고
예. 다섯 시. 음, 다섯 시부터 한 시, 여덟 시간.
네 일 네 일단 하다 보면은 또 이제 시간이 또 짧게는 더 짧게는 안 할 건데 더 길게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한 번씩 하다 보면 길어지죠.
네 그러면 이제 네 시부터 한 시까지 해 보면서 좀 적절한 시간을 맞춰 보려고요.
아, 시작 시간을 변경할 수도 있다. 끝나는 시간을 변경하는 게 아니라.
그쵸.
음, 대...
끝나는 시간은 뭐 근데 사실 즉흥적으로 막 '어 한 판 더 해야겠다. 찐막.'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 가지고 시작하는 시간이 고정인 게 진짜 중요하니까 그 고정을 이제 네 시나 다섯 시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 다섯 시입니다.
그거 좀 중요하죠. 음. <laughs> 다섯 시.
롤토체스를 제가 하루에 한 열두 시간씩 하거든요.
<laughs>
'이럴 거면은 스타투 할 걸 그랬다.' 생각해 본 적도 있긴 한데 어 쉽지 않더라고.
어, 열두 시간씩. 본인이 그 스타투 레벨로는 어떻습니까? 딱 다이아인가요? 거기 랭크처럼?
딱 그 다이아 수준인 것 같나요?
여기서 다이아면은 근데 거기는 이제 여기는 챌린저라고 하나가 또 있잖아요, 그랜드 마스터 위에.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브론즈라고 봐야 되는데 이 게임을 하면서 좀 우리 티어 분들에게 느낀 점이 많아요.
뭐가 있죠?
그 제가 아무리 쉽게 가르쳐 줬다고 해도 이 그분들한테는 못 미쳤을 거다.
그치, 그치, 그치. 안 미치지.
어 수준을 아무리 내가 내렸어도 그분들한테 손이 닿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생각 예.
제가 최근에 중, 중계할 때도 제발 일꾼 좀 나누지 마라, 제발 사신으로 깔짝대지 마라 이 얘기 많이 합니다. 아무 의미 없다고 그거 승패랑.
"괴멸충 뚫기 하는 거 어떻게 막냐." 그러는데 마음 아파요, 그런 거 보면.
<laughs> 근데 시청자들 뭐라 하는지 알아요?
<laughs> 생 뭐 뭐라는데요?
아니 일꾼 나누려고 게임하는데 일꾼 나누지 말래 이럽니다.
그러니까 그 심정도 또 이해해.
<laughs> 어쩔 수 없어.
예. 그 막 아마추어 축구에서도 막 동네 축구에서 헛다리 한 번씩 하고 싶어 하잖아.
그러면은 아 그쵸, 어쩔 수 없어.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일단 그 질문이 그러면은 이제 트위치로 방송을 하는데 요즘 트위치로만 하는 사람이 거의 없죠? 백 명 중에 구십오 명 이상은 유튜브도 겸하지 않습니까?
어 그쵸, 그쵸.
근데 그게 타입이 두 개가 있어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저처럼 그냥 완전 밑바닥부터 처음부터 계속 유튜브랑 같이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뭐 방금 말씀해 주신 분처럼 이제 저, 저희랑 포션님이랑 전혀 연관이 없는데 포션님 얘기를 하셔서 포션님은 유튜브를 안 하시다가 이제 인기나 뭐 이제 어느 정도 오시, 오셔서 이제 나중에 이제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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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동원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음. 어 저는 이제 트위치랑 유튜브를 이제 같이 할 생각이고 트위치로 방송을 하고 유튜브에 영상을 이제 하나씩 올릴 생각인데 이 유튜브를 사실 좀 무겁게 봤었어요.
아, 밑바닥부터.
근데 이제 저 군대 가 가지고 책을 좀 많 유튜브에 관한 책을 좀 많이 읽었는데 어 이제 또 혹자들은 그런 말을 하더라고.
<laughs> 혹자는.
나중에는 "야 너 인스타 아이디 뭐야?"가 아니라 유튜브 아이디 뭐냐고 물어보는 시대가 올 거다.
음, 어,
예 유튜버가 거창하지 않더라도 채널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다. 이런 얘기를 좀 하기도 하고 저는 또 사실 뭐 생방송도 욕심이 있지만 유튜브로 또 성공하고 싶은 욕심이 좀 있어 가지고.
많아진다. 음. 어, 유튜브 그럼 편집은 뭐 형님한테 맡깁니까? 본인이 합니까?
어 형은 뭐 할 시간이 없어요, 사실.
음.
<laughs> 제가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이제 저도 제가 할 생각이고.
아니, 거, 거기가 더 잘 돼가지고 여기서 걸로 이동한다고 하면 어떡해요?
예. 아 투잡은 뛰게 해 주는데 이동하는 건 좀 저도 힘들죠.
<laughs> 월급을 주셔야 됩니다.
누구한테요?
아니, 형이라고 월급 안 주고 시키면 안 돼요.
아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안 시키겠다.
<laughs> 아, 그래서 안 시키겠다.
<laughs> 아 쓰고 월급을 안 시키 월급을 안 주면 좀 그렇잖아.
그 트위치 아이디는 똑같나? 유튜브 아이디는 스타투로 할 때랑?
네. 아이디는 오랫동안 쓰던 거여 정 들어 가지고 또 나중에 또 팀 들어가면 아이디 또 멋있을 것 같더라고.
아, 아, 벌써 팀 리퀴드 폴트처럼 팀 리퀴드 령 생각하고 있나요?
<laughs> 아 네. 아 팀 리퀴드 뭐 아니더라도 씨 나인 뭐 요런 데
<laughs> 아, 씨 나인, 씨 나인 얼마나 잘한, 그거 도, 그 큰 팀인데. 아, 일단 시작은 뭐 큰 거 보는 거죠.
예 아니 뭐 안 되면은 뭐 요즘 스타투에도 팀 많더라고요.
<laughs> 근데 아니, 아니 티에프티라는데 왜 스타투 팀을 엿보십니까?
<laughs> 아 이제 스트리머로 홍보도 많이 되고 만약에 제가 그 정도 급이 되면.
아, 홍보대, 홍, 아, 그 급이 되면은.
예 지금은
아, 그러니까 그 트위치 주소도 영일 뭐 똑같고 유튜브도 구독하신 분들은 똑같이 볼 수 있다 뭐 그런 거겠죠?
어 그렇습니다. 유튜브 이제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군대 가 있는 동안 취소를 많이 했더라고.
<laughs> 아, 취소 많이 하지. 영상 안 올라오면 취소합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영상이 안 올라왔는데 왜 취소하지?
근데
올라왔는데 재미없으면 취소를 해도 안 올라
근데 그 유튜브 프로필 아이디 그 아이콘 계속 그 동원 참치 할 겁니까?
아 그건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스토리가 좀 안 슬픈 스토리 있어 가지고 바꿔야죠 하 이제.
옛날 유튜버를 많이 도와주신 분이 아름다운 추억이죠.
네. 아름다운 추억이죠.
예. 예. 옛 인연일 뿐이죠.
네.
그렇죠?
네네. 바꿔야죠, 바꿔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김동원 선수는 그러면은 이제 군대 전역하고 어, 스타투로 복귀하지 않고 이제 롤토체스 어, 티에프티로 이제 방송을 한다. 오후 다섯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생각을 하고 있고, 일주일에 몇 번씩입니까?
음. 일 주일에 하루?
어,
하루도 솔직히 안 쉬고 싶긴 한데 뭐 사실 집에서 맨날 게임만 하는 게 일인데 '뭐 쉴 게 뭐 있냐.'
그렇죠, 그렇죠.
싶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하루 쉬는 걸로 잡았는데 뭐 하다가 필 오면은 뭐 또 안 쉴 수도 있는 거고.
음. 김동원 선수는 또 이제 방송하다 보면 또 저랑 또 이것저것 또 합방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는 스타트보다는 <laughs> 이제 스타트보다는 약간 티에프티 쪽으로 이제.
어 맞아요, 맞아요. 콩고물 떨어지는 거 다 받아 먹으려고요. 아 스타투도 뭐 중계 충분히 되니까 알죠?
<laughs>
<laughs> 개념은 좋아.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김동원 선수 이 캠이 없는 거거든요. 캠이랑 이제 마이크랑 컴퓨터랑 다 이제 거의 한 마, 의자랑 돈 삼백만 원 투자했죠, 거의?
<laughs> 네 이거 본전 뽑으려면 육 개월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머리 자르기 전이라서 머리 다듬지 않아서 내일 이제 방송에는 이제 오늘 방송이죠.
맞아요.
영상은 오늘 올라가니까 이십구일 날 오늘 방송에는 이제 캠이 켜질 거다.
네 맞
그렇죠?
아 맞습니다. 캠 켜지면 근데 또 잘 안 올까 봐 블라인드 처리할까 고민이에요.
근데 그건 또 있어. 그거는 또 보세요. 꺼, 껐을 때 시청자가 느냐?
재원이 형도 원래 시청자 기본 천 명이야. 본인이 깎아 먹으려고 일부러 캠 키는 거잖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오늘 어 이제 이 영상이 한 열두 시쯤 올라갈 것 같은데 다섯 시, 다섯 시간 뒤에 어 방송이 있을 거라서 김동원 어 티에프티 스트리머의 방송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있으신가요?
네 마지막 한마디 있어요. 이 제가 이제 딱 전역하고 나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는데 일단 티에프티 게임을 이제 생각하게 해준 그분에게 진짜 감사드리고
<laughs>
잘 해 볼게요. 근데 게 게임이라는 게 스트레스는 똑같더라고. 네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이거 한 것도 있긴 한데 좀 받긴 하더라고요.
에... 아, 그렇죠.
근데 하시는 분들은 제 지 방송 오셔서 같이 좀 실력 늘렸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좀 가르쳐 주셔야죠. 저도 티에프티 하려다가 안 했기 때문에.
아 진짜 가르쳐 드릴게요. 저의 개념이 좋아요. 저의 노트 지금 한 권 다 써 가거든요.
근데 같이 듀오 돌리면서 저를 가르쳐 줄 수 있나요?
이겨서 점수 빨아먹는 거지. 형 이제 빡쳐 가지고 또 방송하면서 방 한 번씩 하거든.
<laughs>
그러면 실력 늘어요.
네, 알겠습니다. 김동원 선수 그럼 미용실 가시고요.
네.
좀 이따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